내가 만약에 일억 원에 대한 돈을 지금 시장에서 진입 시점을 포착하고 싶다 하면 그 중에 한 십분의 일 정도는 오늘 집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추이를 보면서 단계별로 진입 시점을 고려를 해봐야겠죠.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에 에프오엠씨에 대한 동결 기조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랑 한 오 거래일 정도 남았네요. 그 기간 동안에 나머지 금액이 집행이 될지 안 될지 체크를 해보고요.
봄나는 <laughs> 뭐하고 계셨나요?
뾰로롱. 아, 오늘인가 했던 마음이 드는 날이었어요. 우리가 오늘 갑자기 제가 장마감을 하, 하게 됐는데 어저께 이야기했던 대로 미국 시장의 모습 같은 것들이 중요한 날이었어요. 그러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 결론은 전저점을 깨는 모습이 초반에 나오다가 밀어 올려지다가 조정받다가 하면서 일단 양선 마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권 내에서 니케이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의 봉과 아주 유사하게 밑꼬리를 쭉 달고 올라오는 모습이었어요. 대만 가고는 비슷한 모습이네요. 유럽 시장도 이런 모습이었고 중국도 양선인 모습 나오고 있네요. 자, 우리나라 코스피가 오늘 결론으로는 일 점 일이 퍼센트 올랐으니까 떨어질 때도 세게 떨어지지만 올라갈 때도 다른 타 시장 대비 조금 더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는 하루였어요. 그러면 변곡인가? 라는 물음을 어저께 우리가 던졌었잖아요. 그러면 어제와 오늘 봉을 합치면 변곡 가능성이 올라갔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 그렇다면 내일 당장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오늘 당장 어떤 일을 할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이번 주가 조정을 재료로 신규 진입을 원했던 현금 부분의 일부가 오늘 집행이 됐어야 된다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는 날이었어요. 그리고 계속 연장 연장을 해가면서 나머지 집행 부분에 대한 것들이 투입이 될지 안 될지 에너지를 다시 측정을 해봐야죠. 그냥 오늘만 보면 일단 밑꼬리, 몸통보다 긴 밑꼬리 달고 올라와서 내가 만약에 일억 원에 대한 돈을 지금 시장에서 진입 시점을 포착하고 싶다 하면 그 중에 한 십분의 일 정도는 오늘 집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추이를 보면서 단계별로 진입 시점을 고려를 해봐야겠죠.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에 에프오엠씨에 대한 동결 기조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랑 한 오 거래일 정도 남았네요. 그 기간 동안에 나머지 금액이 집행이 될지 안 될지 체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포지션에 대한 큰 변동을 줄 수 없는 현재 상태에 있는 분들은 그냥, 어, 시장 어느 정도 회복에 따른 포트폴리오의 회복으로 다가선 이후에 만약에 이게 추세적인 상승을 가리키는 움직임이 아니라면 역시나 포지션 변경이나 비율 조정에 따른 기회로, 어, 삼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 해봅니다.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지표나 아니면 차트상의 지표 같은 것들이 상방에 대한 추세로 가져갔을 때는 조금 더 리스크를 taking할 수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중간중간에 나오는 반등이라든지 이런 모습 속에서 내가 현재 할 수 있는 포지션 변경 정도 해보고, 거꾸로 조금 공격적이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집행을 해보고, 이렇게 두 개가 맞물리는 구간인 것 같아요. 어제 이어서 오늘 개별주가 반등이 그나마 조금씩 일어나는 날이라서 기분은 어제보다는 좋습니다. 코스닥은 이 점 칠칠 퍼센트, 봉의 모습은 똑같네요. 결론은 밑꼬리 몸통만큼 달고 올라오면서 어제의 봉을 일단, 그 다음 그 전의 거래일까지 이틀의 움직임을 어흥하면서 잡아먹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데드크로스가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반등에 대한 에너지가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힘을 잃어가는지도 앞으로 길게 봤을 때 체크를 해 나가야 되는 거죠. 이런 움직임 속에서 내 포트폴리오의 변경을 어떻게 가하느냐. 신규 진입자들은 이런 에너지를 잘 분할해서 중간값을 잘 잡아내고 반등폭을 어떻게 잘 가져가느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국면인 것 같아요. 자, 코스피 이백 한번 보죠. 삼성전자 영 점 일오 강보합 마감했고요. 밑꼬리 달린 거 보니까 지수의 모습과 대동소이했습니다. 하지만 뭐 큰 거래량이 터지는 날은 아니었어요. 엔솔이 이 점 칠오, 그 다음 하이닉스 이 점 이육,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랜만에 오 퍼센트대 강한 반등을 가져갔습니다. 포스코홀딩스도 이차전지 대형주에서는 많이 오른 축에 속했고요. 자동차는 하방 압력이 여전히 조금 강해지는 모습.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가 이 지점을 장기 이동평균 중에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의 데드크로스로 잡았다면 그 전 지점인 육십과 백이십일선 구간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때, 이격도가 요 당시부터 꺾여서 좁혀드는 때, 여러 가지를 생각했으면 조금 추세적인 에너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어, 단기 박스권 하단 정도의 이미지를 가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도 부딪히는 자리가 여러 개 있으니까 강력한 에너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엘지화학 비슷합니다. 기아차 그나마 현대차보다는 강한 편, 삼성 에스디아이, naver, 퓨처엠 비슷하네요. 뭔가 기분은 지수의 움직임이 좋은데 거래 대금이 그렇게 강력하게 터지진 않아서 물량은 조금 아쉬운 그런 날이었어요. 율촌화학이라는 개별주가 구 퍼센트, 에스케이씨, 셀트리온이 지금 헬스케어랑 합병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둘 다 강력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정도고요. 쭉 빠져있던 게임 업종도 개별적인 모습들. 게임 업종의 시가총액 일 등은 이제 크래프톤이에요. 저한테는 이제 엔씨 세대인데 바뀌었죠.
그 정도의 모습이고요. 거래대금 보죠. 삼성전자 이 위, 이 위가 포스코홀딩스 사 점 육사 퍼센트의 상승에 이 등 했고요. 거꾸로 시장지수가 밑꼬리를 달고 쭉 올라오니까 코덱스 이백 선물 두 배짜리는 윗꼬리를 길게 달고 내려오는 모습. 하지만 여기도 추세에 대한 에너지가 뭔가 크게 달라졌다라는 데이터를 읽어낼 수는 없으니까 뒤집어 생각하면 오늘 윗꼬리 하나로 모든 게 완성됐다 이야기하지도 못한다 랑 같은 동일한 의미네요. 그래서 변곡 누구도 맞출 수 없어. 그렇다면 나는 그냥 단기적인 집행을 해서 평균값의 중간 약간 아래만 잡아간다면 잘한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 뭐 이차전지 양극재 라인들, 포스코, 그 다음 사우디 관련 뭐 코오롱, 희림 이런 에너지들, 그 정도네요. 가장 눈에 많이 띄었던 건 오늘 하나마이크론 십오 퍼센트의 강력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에이치비엠 관련주로서 후공정 섹터 쪽에서 오사트 중에 가장 이름을 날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상승시장 보죠. 와이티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방송 채널 와이티엔이네요. 유진그룹에 인수가 됐어요. 대기업이 방송사를 꼭 아니면 신문사를 이 미디어 매체를 가져가려고 하는 움직임들 꽤나 많고 건설사도 꽤나 많이 가-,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뉴스 같은 것들 우리가 주식이 투자자나 매매자의 입장에서 뉴스를 바라보는 시선도 중요해요. 모든 게 진행이 된 이후에 그에 대한 결과론적 입장으로 뉴스가 나오는 건지, 아니면 데이터 없이 단독 같은 타이틀만 붙이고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나오는 뉴스인 건지, 아니면 아무도 관심 없지만 결국엔 그 초창기에 나왔던 뉴스가 큰 에너지로 변모를 하는 건지, 결론은 어떤 매체든 간에 유튜브든 카페든 텔레그램이든 개별적인 티비의 뉴스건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의 문제인데, 아무래도 뉴스를 받아들일 때는 그때 내가 봤을 시기에 확률적으로는 어떠한 상태가 진행이 된 이후에 모든 것들이 좀 집중되는 구간에 내가 봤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미리 준비하고 리포트가 여러 번 나오거나 뉴스가 여러 번 나오는 구간에는 거꾸로 sell on이라는 구조로 차익이 나온다든지 이런 형식을 많이 띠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항상 뭔가 보고 사고 보고 사고 하는 습관을 들였다 하면 그거는 꼭 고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어, 업종으로 따지면은 섬유 의류 업종이죠. 섬유 의류 업종이 최근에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은 결국에는 재고 쌓기 모습인 것 같아요. 소비 섹터가 생각보다는 북미 시장이나 여러 가지에서 아직까지는 섬유 섹터, 의류 섹터가 좀 공고한 모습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지난주부터 뭐 영원무역이라든지 한세실업, 조그만 종목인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이런 애들까지 실적이 조금 돌아나가면서 자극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위지트는 비트코인 관련주. 어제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삥 하고 비트코인이 튀어버려서 우리기술투자 위-, 위지트 이런 애들이 갑자기 동반 상승을 했네요. 여전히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들입니다. 신신제약은 중국과의 거래, 희림, 유신 이런 애들은 결국에는 뭐 사우디 네옴시티 에너지 이런 것들, 칩스앤미디어, 반도체 관련 중에서 최근에 조정을 받던 애들이 이런 식으로 금일 그나마 좀 다채롭게 움직이는 날이었어요. 아까 하나마이크론, 칩스앤미디어 이런 애들이죠. 다날도 아무래도 뭐 가상화폐 쪽 이미지, 케이엔엔이 방송 이미지로 와이티엔의 영향을 받았나? 일부 생각 조금 들어가고, 두 번째는 과거 데이터를 끌고 들어왔을 때는 케이엔엔은 홍정욱이라는 인물의 관련주 이력이 있었어요. 과거에. 총선에 대해서 여당 야당이 새로운 인물에 대한 지금 니즈가 올라온 상태라서 만약에 홍정욱이라는 인물이 여당의 새로운 인물이 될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으로 개별적으로 튕긴 케이스로 보고 있습니다. 중앙첨단 소재는 뭐 리튬 관련주들, 대모도 아무래도 건설기계 재건이나 네옴시티, 대성미생물 이번에 럼피스킨병 확대. 네, 오늘 거래 터지면서 갭으로 떴다가 음봉 떨어지고 밑꼬리 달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커지는 구간으로 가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은 마이크론 모습 굉장히 이뻐 보이고요. 덕산테코피아도 추세적 상승을 유지하고 있고, 디아이티 여기도 스몰 캡 중에선 강한 축에 속합니다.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하이닉스향 장비 발주 추가에 대한 기대감. 다음 위메이드 그룹주 몇 개 올라와 있고, 현대무벡스 이런 애들은 naver가 사우디랑 협력 구조가 갑자기 땅 발표를 하니까 원래 naver와 접점이 있는 현대무벡스가 같이 동반해서 상승하는 모습들. 삼부토건도 마찬가지고요. 코오롱 글로벌도 마찬가지. 결론은 전쟁이 끝났나요? 아니죠. 근데 오늘은 재건이나 투자 협력 관련주가 많이 올라오는 날이었어요. 거꾸로 우리 어저께는 방산주가 올라오는 날이었고, 그래서 시소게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시간의 개념을 더 길게 넣어준다면 아무래도 플러스 요인, 마이너스 요인 합쳐졌을 때는 재건에 대한 이미지로 언젠가는 이동이 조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오늘의 정리해 볼게요. 나스닥이 완전히 급등을 해서 움직인 자리는 아니었다. 하지만 십 년 만기 라인도 오 퍼센트대 진짜 엄청나게 위협하다가 꺾여져 내려오면서 약간의 한숨을 돌릴 수 있는 모습. 그 다음 나스닥도 전저점이 깨지는 자리에서 일단은 깼었지만 양선으로 일부 되돌리는 모습들. 그리고 국내 아시아 시장권에서 오전장의 급락을 딛고 올라오는 모습들 봤을 때 일단 한숨은 살짝 돌렸다. 근데 변곡 발생 가능성을 중첩해서 우리가 확률적으로 올리려면 계속 에너지가 달라지는 모습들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되니까 그 당시에 내가 할 수 있는 일, 아무런 포지션 변경을 못하는 사람들은 반등 에너지의 밸런싱, 그 다음 룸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은 단기적인 접근 정도로 어, 전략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 전체 에너지로 따지면 어, 어느 정도 룸까지는 잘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장기 이평선 육십 일과 백이십 일은 위에서 앞으로의 저항의 자리 역할을 할 수도 있으니까 요런 자리라든지 아니면 요 위에 아니면 요 사이 정도를 일 차적인 목표점으로 어, 생각하면서 추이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천오백, 이천오백오십 정도 사이까지 올라오면은 개별적인 종목에서 밸런싱을 할 수 있는 폭이 조금 더 늘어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현금 있는 분들은 역시나 내가 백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평상시에 이십의 에너지를 항상 여기에 뚝 떨궈 놓고 내가 풀로 포지션을 잡았을 때 팔십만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는 요런 자리가 그 이십이 들어가는 자리가 되는 거죠. 한 번씩. 하지만 다시 한번 올라오면 또 떨궈 놓고. 그래서 모든 내 투입 자금을 백 퍼센트 평시에 유지하고 있는 건 그닥 좋은 선택지는 아닙니다. 항상 일부는 자금으로 좀 빼놓는 게 언제 어떤 일이 펼쳐질지도 모르니까 그때 그게 똑똑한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자, 하락폭으로 보면은 진짜 우리가 과거에 겪었던 자리만큼 많이 급하게 떨어졌습니다. 네, 반등파가 오늘 기점으로 대금까지 조금 동원이 되면서 반등이 조금 더 세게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한숨 돌렸다. 오늘 이 정도로 마감하고, 오늘 갑자기 장마감하는 거라서 대표님이 또 다른 이제 긴급한 일이 생기셔서 간 거니까요. 내일은 또 대표님 장마감 코멘트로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 저는 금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노래 불러요?
노래.
하나, 둘, 셋, 넷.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씨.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들 뿐.
하나, 둘, 셋! 이자!
세금 신고 완료! 마구! 마십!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